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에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 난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주님 기쁨의 교회에서 예배 찬양을 담당하고 있는 박희봉 목사라고 합니다. <laughs> 네, 어, 이렇게 서니까 <laughs> 긴장이 되고. 네, 사실 제가 그 오 년 전에 위암 수술을 했었을 때 배를 다 개복해 갖고요, 노래를 구 개월 동안 부를 수가 없었어요. 힘이 안 받치더라고요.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큰 은혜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이제 나눌 노래는 제가 이제 기타 레슨을 한 오, 육 년 이상 해드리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결국 기타도 못 치고 노래도 잘 이제 못 하시던 분이 어, 그 사랑의 교회 새가족반의 찬양 인도자까지 되셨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또 한 분 그 저기 뭐야 안내하시는 집사님도 또 어떻게 연결이 돼서 지금 저보다 이제 예, 한 살 많으시고 또 어떤 분은 더 많으신 그 집사님들 이렇게 기타와 보컬을 레슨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한 분 그, 그 집사님이 그 따님이 노래를 하나 아빠가 기타 배우니까 이거 꼭 불러줘야 된다 그러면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이거 좀 배워달라 그러는데 전 처음 듣는 노래더라고요. 그래갖고 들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배우는데 어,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은 이제 배워서 이제 조금씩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 따님한테 이제 보여줄 정도는 아니시지만 그래도 조금씩 따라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그분들하고 함께 했던 노래인데요.
제목은 별 보러 가자입니다. 요즘 되게 별 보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그리고 별은 때로는 성경에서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빛나는 새벽별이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따뜻한 동행을 통해서 여러분, 어, 제 손 붙잡고, 예, 우리 별 보러, 우리 예수님 만나러 한 걸음씩 우리 조심스럽게 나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별을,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네가 저렇게 하늘의 별들처럼, 어, 너와 너의 후손이 이렇게 정말 풍성하게 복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런, 예, 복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별 보러 가자. 네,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 너무 멀리 가지 않을게. 그렇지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네 생각이 난 그렇게 나더라. 긴 하루 끝 고요해진 밤거리를 걷다 밤하늘이 너무 좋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디든 좋으니 나와 가줄래. 내게 하고 싶었던 말이 너무나 많지만 너무 서두르지 않을게. 그렇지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너와 나의 걸음이 향해 가는 그곳이 어디일진 모르겠지만 혼자였던 밤하늘 너와 함께 걸으면 그거면 돼. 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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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 여러분 별 보러 같이 가요. <laughs> 네, 어떻게 괜찮게 들렸나요? <laughs> 네, 하여튼 뭐, 네, 적재만큼은 <laughs> 아니지만, 네, 이 노래 너무 좋아서 하여튼 저의 또 애창곡이 되었네요. 이제 여러분하고 함께 음, 나눌 곡은요, 연주라는 노래입니다. 음, 제 이제 첫 구십팔 년도에 냈던 듀엣 음반의 타이틀곡인데요. 음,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이시여 낮은 자의 하나님 이런 곡 썼던 우리 유상열 형제랑 같이 이제 예, 학교를 다니면서 만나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이 노래는 그 옛날에 그, 그 이렇게 물건이 막 이제 팔리는 시장에 낡은 바이올린이 하나 나왔는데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가치 없어 보이니까. 아, 그래서 이제 파는 분도 되게 낙심해 갖고 있는데, 음, 어느 날 어떤 분이 관심을 갖고 오시더니 바이올린을 제가 좀 만져봐도 되겠냐고. 안 팔리니까 누가 관심 가지니까 어, 어서 만져보시라요. 그분이 보, 보면서 갑자기 주머니에서 뭘 꺼내시는 거예요. 어, 손수건을 꺼내서 바이올린에 앉은 먼지를 닦고 그 다음에 이렇게 턱에 대더니 조율을 하고 그리고 연주를 했는데요. 얼마나 그 소리가 아름다운지 주변에 사람들이 가득 모이기 시작했고 갑자기 바이올린의 가치가 높아지면서 이쪽에서 저쪽에서 사겠다 그러면서 금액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이올린이 정말 네, 아주 너무너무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 이 이야기를 이제 노래로 만든 건데요. 저의 삶의 이야기도 정말 제가 청소년, 청년 시절, 이렇게 대학생 시절 돌아보면 정말 이렇게 죄와 상처의 먼지가 가득 안고 진짜 혼돈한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착해 보였지만 악하고 음란했고요. 그로 인해서 반복되는 죄 속에 넘어지면서 죄책감이 가득해서 심지어 자살하고 싶은 생각도 들었고 제 자신이 용서가 안 됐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가 노래를 좋아하는 걸 아시고 하나님께서 미끼를 노래를 사용하셔서 제 주찬양을 들어가게 하셨고 주찬 선교단 들어가서 제자훈련을 받다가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그 가운데 제 순서가 돌아왔을 때 죄를 깊이 정말 꽁꽁 숨겨두었던 죄들을 다 오픈하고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예수님을 제 인격적인 제 인, 저의 하나님으로 제가 인격적으로 모셔드리게 됐습니다. 태어난 지 이십사 년 만에 교회를 다닌 지 칠 년 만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노래를 나누면서 제가 예수님 만났던 때를 또 생각해 보고요. 또 여기 계신 분들에게도 그 낡은 바이올린을 찾아갔던 그 멋진 분처럼 우리, 우리의 모든 삶을 먼지를 닦으시고 조율하시고 연주하시는 그분께서 찾아가셔서 어루만져 주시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바이올린 아무도 돌보지 않는 연약하고 초라하게 그저 먼지 속에 있네. 누군가 다가오네. 사랑의 마음을 갖고 나를 들어 연주하네. 그의 뜻에 맞도록. 가장 위대하신 연주자 앞에 나의 모습은 부끄럽지만 그가 나를 조율할 때 점점 변해가는 내 모습 보네. 주님 날 연주하네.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내 연약한 모습도 주님 손 안에서 아름답게 되네. 난 주님만 노래해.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내 연주가 다하는 날 주님 그 품 안에. 가장 위대하신 연주자 앞에 나의 모습은 부끄럽지만 그가 나를 조율할 때 점점 변해가는 내 모습 보네. 주님 날 연주하네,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내 연약한 모습도 주님 손 안에서 아름답게 되네. 난 주님만 노래해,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내 연주가 다하는 날 주님 그 품 안에, 주님 그 품 안에. 네, 그 예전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키 낮춰서 불렀어요. <laughs> 네, 그래도 여기까지 노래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하고요. 음, 마지막으로 오늘 <laughs> 뒤에가 없어서 제가 한 곡도 이렇게 예, 욕심을 내봤습니다. 위암 수술하고 전신 마취하고 병실로 돌아오는데 막 비몽사몽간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먼저 암을 수술하셨던 분들과 환우들이 노래해 노래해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 전신 마취해서 폐도 쪼그라들고 펴지려면 노래를 하라는 거예요. 예. 저는 완전 이만큼 개복했고, 그리고 위를 다 잘라내서 위가 없어요. 속빈 남자예요. 그러니까 <laughs> 하여튼 그 속에서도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 여기 믿는 분도 있고 안 믿는 분도 있을 텐데 모두가 공감하는 노래를 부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떠오른 노래입니다. 네, 그래서 이 노래를 그렇게 위 수술을 하고 정말 마취도 안 깬 상태에서 병실에서 부르는 그게 계기가 돼서요. 제가 정말 몇 개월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이 노래를 환우들 앞에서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 또 나중에는 그 환우들과 그 병원의 직원들을 전체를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간증도 하고 복음도 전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환자가 이렇게 제가 정말 약한 사람이 됐는데 하나님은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런 방법으로 전하시는구나. 그래서 저기 이제 군포에 가면 지샘병원이라고 있어요. 크리스찬 병원인데 거기 제가 아, 방학 동안 입원해 있었는데요. 거기서 제가 정말 여러 번 어, 콘서트와 또 전 직원, 의사분들, 간호사들 다 모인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님 사랑도 나누고 복음도 전하는 그런 기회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그 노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램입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함께 할까요? 우리 늙어가는 것이, 우리 늙어가는 것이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 네, 우리 저 천국까지 함께 가요.